바꿔줄게 빨리 일어나.
아, 나 진짜 힘들어서 그래.
아, 미친놈이야 진짜.
아까까지 내가 찍었잖아.
아니 한번 찍어. 아, 지금 나 바꿔서 간다고.
좋았다.
아, 알았어.
씨발년이 눈치 존나 보고 있네 뒤에서.
나의 그전에게.
또 지랄.
아, 명성.
나 학준이도 오늘 잘하는데. 학준이가 너 오기 전에 골 다 넣음.
그건 맞아. 내 오늘 본
아니 너 오기 전에 골 다 넣음 학준이.
근데 나도 못 넣었어.
너무 마무리가 쓰레기다.
그니까. 근데 그래도 패스 원터치로 계속 나오는 거 봤어? 나 나오고 있는 거 봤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좋아 좋아 좋아. 승환아 더 나와! 좋아! 뭐야!
몸이 빨라서 했는데 우리가 몸이 무겁다.
아, 근데 잘했어. 저 뒷발 잘 썼어.
아니 그러니까 잘 썼는데 빨라서 풀었잖아.
어. 그치 그치. 승환아 끝까지 가자 끝까지.
2차 동작이 안 돼.
괜찮아. 그거라도 어디 일단. 대형 너무 여유 주지 마. 너무 여유 주지 마. 대형 바짝 가야지 거기.
아니야. 난 바로 되는데 어떻게 그래. 피까지 같이 봐야 되잖아.
그건 맞아. 어.
피까지 같이 봐야 되니까 자리 좋은 것 같아 지금 딱 가운데.
그건 맞아.
Good.
터치 터치 터치.
대영이도 왼발 아니야.
나이스. 승환아 자신 있게 해봐. 지켜봐. 안 되면 지켜봐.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좋아 잡아. 잘 나 받아줘 받아줘 받아줘. 대형 콜하고 콜하고 받을 건 콜해.
진짜 이렇게 드립을 쳐야 되는데 이렇게 깽발로 도는 게 빠르네. Good pass 까비.
승환 바짝 승환 바짝 승환 바짝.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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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훈이 끝까지. Good 승훈이 good.
여유 넘쳐. 여유 많아 그거.
호흡해 이승훈. 호흡해 호흡해.
앞에 봐 승환. 앞에 바로 봐 바로 봐. 등지지 마 등지지 마. 야, 너도 자꾸 등지더라.
힘든 거 돼지 투 힘들어서.
아, 공 좀 봐. 야, 승환 바짝 뛰고 그냥 바꿔. 계속 바꿔.
잠시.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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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승환 바짝 뛰어 바짝 운동하게. 눈 온다. 승환아 꺼!
아 나이스.
어! 괜찮아 괜찮아. 아픔 바꿔.
씨발 스파르타냐고.
나이스 수비 나이스 수비. 지키자 지키자. 받아줘 받아줘. 콜 콜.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Good. 아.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너였으면 잡았냐?
나였으면 잡았어.
네.
왜냐면 내가 안으로 치고 뛰잖아? 그럼 키퍼도 못 나온다? 잡을까봐?
아, 빨라서? 그건 맞아.
어, 잡을까봐 못 나와.
다른 사람이 뛰면은 막 그래.
대형 좋아, 잘하, 좋아, 좋아.
어, good, good. 됐어, 이제 천천히, 대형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대형 수비 좋다. 손 붙여야지, 몸 붙여야지, 승훈아, 놓지 마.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아,
뭐 아니 몸이라도 넣어야지. 받아, 승훈아, 받아줘.
아이고, 까비, 까비.
콜해, 콜, 콜. 너무 많이 오는데?
꼭 시작하면 무슨 거야? 눈치.
오케이, 대형 한 번에만 하지 마, 한 번에만 하지 마.
눈치 있잖아. 아, 잘한다.
아, 잘했다, 잘했다.
잘한다, 잘한다. Good, good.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승훈아, 아, 그래, 바꿔, 거기 바꿔. 야, 근데 킵이랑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아니 후보랑 바꿔도 킵은 또 바꿔줘야 되잖아. 그럼 두 명을 한 번에 바꿔줘야 되나? 와, 좋다.
근데 어차피 후반 되면 애들 다 힘들어. 와우.
<laughs> 나이스. 세레모니 한번 해줘. <laughs>
좀 황희찬 닮았어.
어, 있긴 있어, 있어.
맞지? 웃을 때.
아, 느낌 있어.
살짝 좀 훈남 황희찬.
잘한다 근데 진짜. 대형 끝까지 가야 된다 이거. Good, good.
이 다르잖아, 병신아. 우리는 패스밖에 못 보는데 딱 골대 비어있는 거 보고 찔러버리잖아.
그니까, 그니까.
시야가 개넓은 거야. 딱 보는 이게 대가리가 이렇게 안 놓고 이렇게 있잖아.
어, 아 근데 진짜 데리고 오고 싶다. 어.
드리블 치는 것도 보면.
아니 데리고 오고 싶다고 진짜.
근데 나는 존나 마음에 드는 게 뭔지 알아? 수비도 개빡세.
아, 그러니까, 아 열심히 해.
어, 그니까.
22살이요. 그리고 점점 젊어진다 우리.
<laughs> 나중에 고등학생 맞고 차는 거 아니야? 그때 겹쳐도 해야 돼, 겹쳐도 해야 돼, good.
둘이 같이 겹쳐도 돼. 괜찮아, 괜찮아.
수훈이가 준비 안 했다.
그건 맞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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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빡세게 뛰자, 빡세게. 빡세게 뛰고 바꿔. 힘들면 바꿔. 우리도 몸에서 열 빠지기 전에 빨리빨리 바꿔줘야 되는데.
와, 좋았다.
대영이가 안 뛰었어 하늘.
좋았다, 좋았다. 쩔어, 딱 쩔어. 오, 씨.
우와, 우와.
여기서 하자, 거기서 하자, 거기서 하자. 못 나오게, 못 나오게. Good. 마무리. 아.
걸렸으면 잠깐만.
오케이, 뒷발 금지 이제.
오른발이라 그래.
뒷발 금지.
아, 오른발이라 그래. 왼발잡인데.
아니, 선수 다 잘해야 돼. 우리 엄격해.
씨발, 축구 선수도 오른발로 크로스 올리면 좆같이 날아가는데 뭔 소리야. 양발이 힘들어.
대형, 대형 가져야 돼 이거.
아니 아니.
Good. 콜하자, 콜하자.
우와, 승훈.
좋았다, 성우 잘 나왔다. 태형 보면서 가, 보면서 가, 몸 열어.
마무리.
마무리. 오케이.
했어야 되는데.
<laughs> 잘했어, 잘했어.
맞지? 덜 열렸다. 아, 승훈 좋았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잡으면서 와, 태형 잡으면서. 오른발, 오른발. Good. 거기 가야겠다. 거기서 해야겠다. 거기서 해야겠다.
저기가 저렇게 압박하면 못 나올 것 같아.
Good.
차분히.
3대2, 3대2, 4대2. 규석 받아줘야 돼. Good.
주석이도 넓어 시야가.
천천히, 천천히 가자. 규석이, 나는 규석이 패스가 좋아. 반대, 반대.
와우.
오케이. 아,
딱 주지 그냥.
개 좋았다.
주석이 딱 주지.
개 좋았다 근데.
방금 잘했다.
아, 규석이도 잘했고 다 잘했다.
응. 원터치로 그냥 탁.
응. 아니면 저기서 바로 마무리 안 하고 학준이 나왔어도 좋아.
우리 둘이 나와서 이런 건가?
개소리야 씨발야.
합리적인 의심 보는데.
나도 잘했는데야.
봐봐, 우리 둘이 나와 있고 승훈이 키 빠가지고.
<laughs>
<laughs> 인정하냐?
나도 잘했다고.
딱 느낌이?
아니요. 아, 근데 이런 거 있잖아. 여기서 내 모레이치한테 물어봤었잖아. 키퍼보다 내 수비가 앞에 있으면, 아, 뒤에 있으면 따라가면 되는 거 아니냐고.
응. 그래, 킵이 나가야지.
어, 근데 그거 아니라 했잖아.
킵한테 가야지. 그래?
아, 성우가 아니라 했나? 아, 성우가 아니라 했다. 그거 양하게만 가능하고.
어, 조심 조심!
<laughs> 잘했어, 잘했어. 그건 양하게만 통하는 거래.
아니라고? 나가면 안 된다고? 그럼 킵 그냥 버리라고?
어, 나가면 안 된다. 어, 그냥 버리래. 그게 양악이 아니었으면 그거 됐대.
아, 그래?
풀고 나온대 1대1로.
아우.
몸조심, 몸조심. 아이, 몸조심 해야지.
못 봤어.
어, 근데 나 저 알고 했다? 알지?
어.
그냥 보고 했다? 어떻게 그걸 알고 있지? 짬바인가 그게? 오케이, 좋아. 태형 빨리 줘야 돼 그거. 그 와. 야, 좋았다, 좋았다.
근데 그거 알지?
야, 근데 우리 없으니까 진짜 잘한다.
방금
대영아, 바짝 뛰고 바꿔.
방금 10 아니 뭐냐 반칙 아니었으면 막을 각이 없었어 진짜로.
그냥 뚫렸어 그거는.
그니까.
그냥 바로. 그것도 터치도 완전 간결했던 거 알아?
그니까. 두둑.
아니 그게 이미 치고 나갈 걸 생각한 거야 자기가. 야 저게 아니 그러니까 저게 뭔지 알아?
야, 우리는 얻어 걸린 거고.
무조건 100% 알 깠다 이거야.
아니 그니까 우리는 얻어 걸리는 거고 쟤는 알고 하는 거고.
그냥 알고 가는 거잖아. 어. 그러니까.
그니까 딱 빠르잖아.
아 그리고 그것도 그렇고 이미 그 속도가 정해져 있었다니까. 대영아, 대영아 바꿔 바꿔. 승주 들어가.
나요?
어. 대영아 바로 바꿔 그냥 힘들면. 새끼 호흡도 안 되는데 거기서 뭐하고 뛰냐고. 여기서 쉬어. 그래 거기서 쉬어. 일어서 대영 일어서 쉬어. 호흡해 호흡해. 너 그럼 더 힘들어. 헤이 규석 good good nice nice nice. 승주야 콜하면서 뛰었으면 그거 규석이야 니 놔줬다. 대영 호흡 풀리면 일로 와. 좋아 그렇게 바짝 뛰고 바로 바꿔버려. 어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수비 나이스 수비. 5분 5분 5분. 승주 바로. 승주 콜해. 야 승주야 바짝 나 콜해 콜. 콜. 안 들린다고. 아니 안 들린다고 너 말. 콜해. 승주 니 뭐 할 건데? 길게 쉬어 길게 쉬어. <clears throat> 호흡 길게 쉬어. 나이스 수비 나이스 수비.
제가 죽겠습니다.
호흡 좀 더 해. 좀 더 쉬어.
괜찮습니다.
괜찮아졌어?
예.
공 따라.
너 눈높이 아니냐?
예?
너무 높게 안 뛰었어. 너 보이긴 해 그럼 경기가?
예, 예.
너 그걸로 보고 있지?
예, 요걸로 보고 있어요.
<laughs> 공 따라가기 힘들잖아. 살짝 내려. 가슴팍에 내려. 내려 가슴팍. 그다음 이렇게 올려. 이렇게. 어. 그다음 네 경기 보면서 공 따라가.
역시 정신이 없어.
<laughs> 정신 차리고 잘 나가라고.
예, 아니.
어. 성아 보이면 바로 줘 그냥. 승재야 바짝 나오면서 콜해야 돼. 까비. 아니야 뛰어 뛰어. 안 힘들잖아.
괜찮습니다.
안 힘들잖아. 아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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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얼마 안 남았어 진짜. 2분 2분. 열심히 뛰어 열심히.
제가 뛸까요?
너 이 새끼 씨발 바꿔줘야지 미친놈아. <laughs> 너 이 새끼.
<laughs> 형 괜찮?
아니 나도 뛰고 싶어 근데.
아, 그래요, 그래요?
어, 동생이 안 힘든데 그냥 나오려고 하니까 그렇지.
아, 제가 하겠습니다. 예, 제가 찍겠습니다.
그래 언제까지 내가 지금.
아, 예, 형 들어가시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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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뛰어.
뛰실래? 진짜 뛰셔도.
내리라. <laughs> 경기를 보라. 아 그게 편해?
아, 예, 저 예, 이게 편해요. 예, 요걸로 보는 게
아 그럼 그렇게. 아 그래. <laughs> 그럼 그렇게.
멀티가 안 돼가지고.
편하게.
현이랑 대리해야 돼. 둘이 한 명 빈다.
너 태영아 너 요즘 훨씬 나아졌어. 막 뛰는 것보다 훨씬 잡고 뛰잖아.
아, 이제 예, 예.
어 훨씬 나아.
아, 예, 버블팀 덕분이네요.
그 일부러 한 번씩 장난치는 거야.
<laughs> 아니,
<laughs> 아, 공 따라가라. 니 언제 또 CCTV야 뭐야 거기 계속 있을 거냐고.
아, 예. 아, 땀이 그 눈이 들어가가지고.
아 닦아줘?
아니, 아니, 괜찮습니다.
어 안 닦아줄 거야 어차피.
예.
공. 그
원래 제가 좀 장난기가 좀 많습니다.
좀 이따 차야지.
<laughs>
저거 나와 바로. 승훈이 콜해! 야야야 잡아놔야지 승주야. 와 바로 버렸다 지금. 승훈아 끝까지 가!
수아, 너 안 뛰면 쫓겨난다. 야, 몇 분 남았어?
끝났습니다.
오케이, 막공, 막공! 막공이라 해야지, 자신있게.
예.
막공입니다.
정신없어.
따라가, 씨. 나 따라가기만. 니 공부 어떻게 하냐? 아, 하긴 집중력이 좋겠구나, 그러면. 수고하셨습니다.
저 공부하다 왔습니다.
어, 나도, 어?
오늘도 공부하고 왔습니다.